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장은 괜찮았고요. 예, 장은 괜찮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매매를 오늘도 성실히 이행하였습니다. 자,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유니드 비티 플러스 여러분들 그렇죠? 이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 지금 여기서 받았어요. 예, 앞으로 21선 안 깨면은 한 번은 여기 올라가겠다 싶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등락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첫 번째 상한가를 간 코맥스. 아따 대단하죠? 예, 보지도 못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물량을 받았죠. 여러분들 계속해서 물량을 받았다가 결국에 한 번에 상한가를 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물량을 받은 곳 여기를 돌파를 못했죠. 그렇죠? 얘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까지 물량 받는데 여기서 돌파 못했죠. 예, 이런 것들을 한번 봤었어야 되는데 이 코맥스라는 종목조차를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런 것들을 굉장히 또 쉽기도 한데, 왜냐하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들고 갈 수도 있었거든요. 왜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왼쪽에 있는 바닥을 언제부터 지지했어요? 어제부터 지지했죠. 그럼 여기를 지지하는 한에서, 그렇죠, 중간에 슛을 하든 말든 여기까지 매물을 받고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면 팔면 되거든요. 그럼 목표가가 상한가죠. 그래서 이 코맥스를 못 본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강력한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아니 너무 아깝네요 이거. 예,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깝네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카이노스메드, 그렇죠. 카이노스메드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상한가를 쳤을 때 거래량보다 이 음봉의 거래량이 적죠. 이런 것들이 매물 받는 게 되는데, 더군다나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왼쪽에 있는 갭도 못 외웠잖아요. 이거는 제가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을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놓쳐서 아쉽습니다. 오늘은 예, 그렇죠. 예, 오늘은 상한가를 먹지를 못했네요. 우리가 평소에 상한가를 한두 종목씩 따박따박 먹는데, 뭐 상따를 해서 먹는 것도 아니죠. 예, 상따를 해서 먹는 것도 아니고 상한가를 좀 따박따박 먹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쉽게 먹지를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위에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냐? 자, 삼각수렴의 개미털기 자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여기 삼각수렴했다가 여기 개미털기 보이시죠? 그리고 슈팅을 가는 겁니다. 내려오면서 매물을 받았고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N자형 상승이 가능하다. 이러한 삼각수렴의 개미털기 차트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AB프로바이오, 우리가 한 300% 먹었던, 그렇죠, 600%였는데 300% 먹었던 AB프로바이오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삼각수렴의 개미털기 같은 자리에서 올라갔다 보시면 됩니다.
자, 솔트룩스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 보지 못했습니다. 딱 여기 상한가의 머리를 딱 지지하고 올랐죠. 그렇죠? 근데 이거 봤다고 하더라도 제가 여기 양봉의 머리 1차, 그렇죠? 이 양봉의 머리 1차 여기 보세요. 여기 양봉의 머리 1차, 그리고 여기 음봉의 윗꼬리 2차, 예, 이렇게 보고 매매라고 했을 겁니다. 예, 강력하게 힘이 좋으니까 고점을 돌파해서 해줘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자, HLB제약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제가 뭐라고 했죠? 예, 외바닥 자리에서 올라간 자리, 이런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 가장 가까운 음봉의 머리를 돌파할 때 21선, 힘이 강하면은 61선까지 본다. 그 자리에서 올라갔고요. 자, 알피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알피바이오는 좀 다르죠, 여러분들. 이거 20 돌파 매매에 가까운데, 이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일부러 딱 깨고 올라왔죠. 이런 것들이 개미털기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보락이랑 같은 차트죠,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예, 그런 자리에서 올라갔고요. 자, 우지 INS는 예, 좋은 차 오늘 상한가 매매를 했는데, 이 상한가 매매를 한 이유에 대해서 아시겠죠? 여기까지 매물을 봤으니까 돌파 슛을 해야죠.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죠. 그렇죠? 그럼 여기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쉽죠? 자, 아이비김영, 예, 아침에 매매했습니다. 얼마를 기준으로? 여기 왼쪽에 있는 전고점을 기준으로 우리가 돌파 매매를 했고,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매물을 봤으니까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 라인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가서 우리가 매매를 잘 했고요. 자, PJ전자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꼬리에 그렇죠. 아까 솔트룩스랑 똑같죠. 제가 이거 봤다고 하더라도 이 양봉의 머리나 이 꼬리의 반까지만 바라고 했을 거지, 솔트룩스를 더 간다고 보지는 않았을 거라고 했죠. 똑같습니다. PJ전자도 오늘 아침에 리딩을 할 때 여기까지 보자고 한 건데 더 가주었죠. 예, 덜 먹어서 아쉽다. 자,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20로스 홀딩이라고 했죠. 왜 20로스 홀딩인가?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봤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를 돌파할 때 버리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한국주강 전혀 보지 못했습니다. 추세 상승의 결말은 뭐라고요? 그렇죠? 풀 슈팅 아니면은 예, 풀 하락인데 얘는 풀 슈팅을 해줘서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야 왼쪽에 있는 양봉의 윗꼬리에 반을 가진 모습이 보여지고요. 자, 나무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때 못 올라간 거 돌아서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다시 21선 지지할 때 예, 수익 매매를 해봤는데 아주 성적이 좋습니다. 왜냐? 여기까지 얘가 매물을 받았고, 네, 그러면 그 위에 있는 매물을 받건가 아니면 여기 돌파 슈팅을 해야 되죠. 그렇죠? 별거 없고요. 자, 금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한동훈 주로 편입이 됐죠. 한동훈 주로 편입이 됐고, 오늘 목표가인 이 왼쪽에 있는, 그렇죠. 여기 딱 1차까지만 갔네요. 여기 내려와서 매물을 봤으니까 내일은 여기 양봉의 머리 이걸 지지하고 이 고점 돌파를 가는지도 봐야 되는 자리가 됐습니다. 자, 파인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 수익 매매였습니다. 이거 우리 수익 매매였는데 지수가 한번 무너지다 보니까 이게 같이 하락을 해서 개미털기를 해서 다시 이 기준선을 돌파해서 올라가죠. 그럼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기를 딱 돌파할 때 잡아도 된다고 했죠. 그렇죠?
자, 테라사이언스. 자, 오늘 전고점 돌파, 전고점이 몇 개예요? 1, 2, 3, 4, 5. 예, 5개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서 예, 수익을 잘 냈는데, 이것과 똑같은 자리에서 매매를 한 게 있는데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예, 뭔지 기억이 안 나요. 이거랑 똑같은 자리에서 매매한 게 있었는데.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자, RS 오토메이션. 제가 아침에 뭐라고 했죠? 얘는 12,650원 기준으로 2위를 가는지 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왜냐? 그러니까 여기까지 매물 봤으니까 매물 받은 곳을 안 깨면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일철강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외바닥에서 음봉머리 돌파할 때 딱 잡으면 되죠. 그렇죠? 대부분 이렇게 양봉 지지하더라도 이 음봉에 매물을 받는 형상이나 아니면 지지하는 형상일 뿐이지, 여기를 딱 돌파할 때 잡으면 21선이나 61선까지 최소한 간다. 자, 메디프론 같은 경우도 똑같은 자리죠, 여러분들. 음봉머리 딱 돌파할 때 잡으면 되죠. 그렇죠? 매물 받은 자리에서 돌파하고 21선이나 61선까지 간다. 힘 좋으면은 더 간다. 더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그렇죠. 이게 테라사이언스랑 똑같은 자리입니다. 왜냐? 전고점을 몇 개 돌파했어요? 하나, 둘, 셋, 넷. 5개 돌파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위를 봐서 우리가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코플라스틱. 그렇죠. 자, 이 종목은 음봉머리 돌파슛을 노릴 수 있었지만은 갭을 떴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갭을 뜬 거 보고 이 종목에, 그렇죠, 단기적인 매물대 2,800원. 왜냐? 이 앞전에 있던 전 매물대가 2,800원이었기 때문에 여길 지지하고 오르면 바라고 했더니 121선까지 풀로 잘 가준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매매를 잘 했긴 했습니다만은 평소보다 매매를 좀 적게 한 날이었고요. 느린 상승장이라서 참 지루한 날이기도 했습니다. 자, 아무튼 예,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12월 첫째 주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에코플라스틱은 내일 올라가면은 3,000원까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